첫 입주인 강동 밀레니얼 중흥 S클래스입니다. 5호선 천호역 도보 8분입니다. 한강이 보이는 아파트예요. 주방, 식당, 거실이 길게 뻗어 있네요. 정문, 주차장, 깔끔한 신발 수납 가능합니다. 이런 기능 매우 좋아요. 창으로 들어오는 햇빛이 너무 좋습니다. 주방입니다. 가스 쿡탑 아니고 인덕션이에요. 게다가 밑에 오븐도 있네요. 냉장고 넣는 자리예요. 여기 보이시는 조명 아래가 식탁 자리예요. 침실 2 작은 방, 침실 1 큰 방인데 붙박이 장이 있고 발코니가 있어요. 세탁실 따로 있고요. 욕실이에요. 샤워부스가 좋아요.
풀에 피어도 꽃이고 갯가에 피어도 꽃이고 모두 다 꽃이야.
안녕하세요. 쓸모있는 주거복지수다 정큐입니다. 오늘은 SH에서 공고가 난 재개발 임대주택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개발 임대주택은 주택 재개발 사업 조합이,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조합이라고 말하죠. 건설한 재개발 아파트의 일부를 철거 세입자분들께 먼저 공급하고, 그리고 나서 공가가 나거나 잔여 공가가 났을 경우 이렇게 공고를 통해서 모집하는 주택입니다. 요즘 재개발 재건축 건축비 때문에 공사가 잘 안 되고 있는 거 아시죠? 그런데 1980년대 말 90년대 초 서울은 대대적인 재개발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주택이 정부 정책에 따라 도시가 정비되고 공원도 생기고 도시가 깨끗해져 보이기도 하지만 실제로 주택수가 늘어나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줄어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역의 원주민들은 쫓겨나야 되는 상황에 놓이기도 하죠. 물론 이사비나 등등의 처우는 많이 받지 못하시고요. 이런 많은 폐해 동안 존재하는 것이 재개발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그 지역에 살고 있었던 분들의 계속 생활권을 보장하고 안전한 주거지를 제공하는 목적에서 아예 법으로 10%에서 15% 정도를 임대주택 짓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공익적 목적으로 지어진 주택이 재개발 임대주택이에요. 이렇게 개발 이익에 따라 지어진 주택이다 보니까 평형이 적습니다. 가격은 합리적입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수급자분들 위주로 신청을 받았는데 최근에 소득 기준으로 바뀌었어요. 철거 세입자분들이 아니면 6년, 10년 이런 식으로 거주기간이 정해져 있었는데 그것도 사라졌어요. 그냥 무주택 자격과 소득이 일정 부분 유지하면 2년 단위로 재계약을 계속하네요. 따로 임대주택 기간이 없습니다. 당연히 이 소식이 맞는데요. 새로운 임대주택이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기존 주택의 임대 기간을 늘리는 방법을 쓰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임대주택 공급을 멈출 수는 없는 겁니다. 특히 빌라나 일반 매입 임대주택 아주 아주 많이 늘려야 합니다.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죠. 그만큼 제가 여러분께 드릴 수 있는 정보도 많다는 반증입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쓸주다 메일로 상담 신청하세요. 정확하게 자세하게 맞춤형으로 종합적인 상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주택 먼저 보실게요. 올해 첫 입주인 강동 밀레니얼 중흥 S클래스입니다. 5호선 천호역 도보 8분입니다. 아주 가까워요. 바로 옆 천호대교 있죠. 한강입니다. 한강이 보이는 아파트예요. 또 바로 앞에 천호 로데오 거리가 있어서 생활권이 매우 편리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천호 공원과도 가깝고요. 현관으로 들어오면 바로 옆에 침실이 있고 주방, 식당, 거실이 길게 뻗어 있네요. 세탁실이 따로 있고요. 화장실과 샤워부스가 보이네요. 침실 1이 넓게 있습니다. 발코니와 실외기도 보여요. 정문 주차장입니다. 신규 입주라 당연하죠. 깨끗해요. 현관에 신발장이 있어요. 거울 보이죠? 그리고 신발장 밑에 공간 있어요. 이렇게 공간이 있으면 여기 신발 넣어놓을 수 있잖아요. 깔끔한 신발 수납 가능합니다. 이런 기능 매우 좋아요. 저기 멀리 보이는 창으로 들어오는 햇빛이 너무 좋습니다. 주방입니다. 가스 쿡탑 아니고 그냥 가스레인지 아니고 인덕션이에요. 게다가 밑에 오븐도 있네요. 아주 좋아요. 저희 집에서 작은 오븐 하나 샀는데요. 너무 좋더라고요. 가지랑 고구마랑 구워 먹으니까 식감도 너무 좋고, 네, 오븐 좋습니다. 적당히 잘 사용하면 좋으시겠습니다. 싱크대 오른쪽 살짝 보이시나요? 여긴데 냉장고 넣는 자리예요. 다른 사진으로 보이시죠? 거실이에요. 너무 환하고 좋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조명 아래가 식탁 자리예요. 식탁이 들어갈 만한 공간이에요. 네, 좋아요. 침실 2 작은 방, 침실 1 큰 방인데 붙박이 장이 있고 발코니가 있어요. 발코니에 있는 이 문 실외기실입니다. 세탁실 따로 있고요. 욕실이에요. 샤워부스가 좋아요. 기준 임대 보증금 3,950만 원, 월세 24만 2천 원이에요. 재개발 임대주택 중에서는 완전 고가예요. 거의 2배 보증금과 임차료입니다. 보증금을 최대로 올리면 월세는 96,800원까지 떨어지고요. 주거급여 받으시는 분 계시죠? 월세를 최고치로 높이는 게 좋아요. 그럼 보증금은 1,580만 원으로 완전히 다운됩니다. 2019년에 건설된 관악구 이편한 세상 서울대 입구 1단지입니다. 2호선 봉천역 도보 14분이에요. 서울대 입구역보다는 봉천역이 실제로 더 가까워요. 그리고 오는 길에 시장도 지나고요. 각종 생활권이 잘 포진되어 있어서 나름 살만합니다. 그런데 아침에 차가 좀 막히긴 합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제가 이 근처에 살면서 출근길이 이 길이거든요. 제가 지나가는 길이에요. 아주 잘 아는 동네죠. 프랜차이즈가 아닌 일반 빵집인데 굉장히 맛있는 빵집이 있어요. 네, 어딘지 말하고 싶은데 상호명 말하면 안 되니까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혹시 사시는 분들 궁금하시면 생활권 저한테 물어보시면 그것도 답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정문이고요. 단지입니다. 30제곱미터 유형이 나왔어요. 13평입니다. 방이 한 개예요. 주방 식당 있고 욕실 있습니다. 주방 싱크대 옆에 투도어 냉장고 들어갈 자리는 있네요. 네, 혼자 살기에 적당하겠죠? 방이 한 개인 대신에 주방과 식당을 좀 더 넓게 쓸 수 있겠어요. 그래도 뭔가 아쉬워요.
사진은 이번 평형이 아니에요. 그래서 평면도를 신뢰하시고요. 사진은 그냥 이 주택의 느낌만 확인해 주세요. 주방과 거실입니다. 화사하죠? 방인데요. 창문의 손잡이가 아주 커요. 욕실이고요. 샤워부스 보입니다. 기준임대보증금 2,400만 원대 월세 13만 8천 원이에요. 월세 가장 낮추면 5만 5천 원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거급여 받으시는 분들 월 임대료를 최고로 높이시는 게 좋죠. 그래도 16만 8천 원입니다. 보증금 970만 원이에요. 아름답습니다. 주거급여를 받으시면 무조건 보증금은 적게 하시고 임대료를 높으세요. 이게 여러분의 가정경제에 도움이 되는 거겠죠? 그렇지 않다면 차라리 보증금을 높이는 게 낫죠. 대출을 받더라도요. 물론 대출이자 상환율 모두 계산을 해보시고 계획을 세우셔야 하겠지만요. 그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신청 자격 안내입니다. 공통 신청 자격, 청년자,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십니다. 1순위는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액의 50%, 1인 가구는 70%, 2인 가구는 60%예요. 3인 가구부터 50%입니다. 그리고 자산 3억 4,500만 원 이하, 자동차 3,708만 원 이하이신 분들입니다. 작년 3월 28일 이후에 출생한 자녀가 있다면 자산 요건 완화되어 있으니 이거는 확인해 주세요. 2순위는 소득 70%인데요. 신청 기간 달라요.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1순위 먼저 뽑아요. 그 중에서 배점표 합산 점수가 높은 사람을 먼저 선정합니다. 동점이라면 돌이 안 지난 아이가 있는 분들 먼저 선정! 그런데 동점이야? 그리고 추첨입니다. 배점표 보실게요. 신청자 나이가 50세 이상이면 3점, 부양가족 수가 3인 이상일 때 3점, 미성년 자녀가 3명 이상이면 3점, 서울특별시 연속 거주기간이 5년 이상이면 3점, 거주기간이 아니에요. 따라서 마지막에, 진짜 마지막에 서울시로 전입신고한 후부터 현재까지의 기간이 말하는 겁니다. 청약저축 납입 횟수 60회, 5년 이상 납입하면 3점입니다. 납입 횟수이지 가입 기간이 아니에요. 몇 번 납입했냐입니다. 내 부모님이나 내 배우자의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다면 3점. 근데 부모님의 연세는 만 65세 이상이셔야 해요. 중소기업에 종사하거나 건설업 종사자분들 3점. 여기 보이시는 사회취약계층 분들은 이 중에 하나만 적용이 되며 4점의 가점이 있습니다. 모집 일정 안내입니다. 10월 22일 화요일부터 25일 금요일까지 1순위만 접수받아요. 인터넷 청약이 기본이에요. 방문 접수 있는데 자치구별로 신청일이 달라요. 제가 소개해드린 강동구 관악구는 방문 접수가 10월 23일에 있고 그 외에 자치구별로 다른 거 다 확인하셔야 돼요. 확인하시고 가셔야 합니다. 가실 때 신분증은 꼭 들고 가셔야 하고요. 주민등록등본 초본, 청약저축 납입 확인서 들고 가시면 더 정확하게 신청하실 수 있어요. 신청하시고 나서 내가 납입 횟수 더 많았는데 적게 기입했다! 그런다 하더라도 수정이 불가능합니다. 확실하게 알고 가시라는 의미예요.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11월 12일 화요일 오후 3시 이후 홈페이지와 ARS를 통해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문자 안내도 함께 됩니다. 당첨자 발표는 내년 4월 2일 수요일 3시 이후입니다. 내년 4월이에요. 4월. 6개월 있다가 발표 나는 거예요. 까먹겠는데요. 왜 이렇게 늦게 발표가 날까요? 여튼 공사 홈페이지와 ARS를 통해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물론 개별 연락합니다. 유의사항! 당첨자 발표가 6개월 있다가 나요. 그쵸? 그 전에 인적사항이 바뀌시면 공사에 연락을 꼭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당첨 안내를 받으실 수가 없고 그 당첨 안내를 보낸 다음에 계약기간 내에 계약 못하면 그냥 우리한테는 손해인 거예요. 그리고 당첨이 됐는데 계약을 안 했다. 아, 공사에서 나한테 어떤 페널티가 있을 거야? 있을까요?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다음 예비 입주자에게 기회가 넘어갈 뿐이에요. 공공성, 이게 제도의 이점이에요. 물건을 사고 파는 그런 게 아니니까요. 다음 임대주택 신청할 때 페널티 있다 없다? 없다. 없어요. 공공성을 기반으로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 문제가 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예비 입주자로 당첨되신다면 유효기간은 1년이에요. 26년 4월 2일까지 유효합니다. 이 이후는 자동 상실돼요. 유효기간이 있는 예비 입주자 모집 공고이다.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내가 임대주택에 거주하고 있는데 신청하고 싶다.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임대주택은 같은 종류가 아니라면 다 신청하실 수 있어요. 국민임대주택에 살고 있는데 이번에 재개발 임대주택 신청하고 싶어. 전세임대 살고 있는데 이번에 재개발 임대주택 신청하고 싶다. 행복주택 매입임대 살고 있는데 이번에 신청하고 싶다? 가능하세요. 우리는 공공성을 기반으로 하는 거니까요. 내가 이거 샀다고 저거 못 사고 뭐 이런 거 아니에요. 다 가능하십니다. 오늘은 몇 가지 팁도 같이 드렸어요. 여기에 더 궁금하신 거 있을 수도 있습니다. 댓글 남겨주세요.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내게 맞는 임대주택, 임대주택 상담, 임대차 계약, 주거복지 서비스 궁금하시다? 집과 관련된 거 다 물어보셔도 되고요. 쓸주다 메일 많이 활용해 주세요. 화상, 이메일, 전화, 대면 상담 모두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꼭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주거 안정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